민주당 새 원내대표 선거가 친명계 일색으로 치러집니다. 26일 민주당 원내대표 보궐선거에는 김민석, 홍익표, 우원식, 남인순 의원이 후보자로 출마합니다. 홍 의원은 범친명계로 비교적 계파색이 옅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직전 선거에서 박광온 전 원내대표와 함께 유력 주자로 꼽혔고, 접전 끝에 2위로 고배를 마셨습니다. 우 의원은 3선인 다른 출마자들 사이에서 유일한 4선으로 문재인정부 집권 첫해 원내대표를 지냈습니다. 지난 대선 경선에서 이 대표를 지지한 대표적 친명 중진 의원입니다. 김 의원은 탕평 인사 차원에서 당 정책위의장을 맡았고, 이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을 고리로 이 대표 엄호에 나서고 있습니다. 남 의원은 박원순계 출신 친명계로 이해찬 대표 시절 최고위원을 지냈습니다. 어떤 후보자가 당선돼도 친명계인 만큼 당 지도부에 이어 원내 지도부까지 점유한 친명체제는 한층 공고해질 전망입니다. 뉴스토마토 윤혜원입니다.